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시입니다. 오늘은 10월 26일 업데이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이제 패치 노트가 늦게 나왔네요. 그만큼 양이 좀 됐던 것 같고요. 이제 한번 정리해보니까 신규 길드 컨텐츠 추가, 신규 무기 외형 추가, 글라이더 획득 개선, 3차 이상 이제 추가 및 보유 효과 증가, 그리고 직업 밸런스 조정, PVP 기능 추가, 상위 랭크 길드 마크 추가, 각종 편의성 개선, 그리고 신규 이벤트, 이렇게 아주 많은 패치 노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위에서부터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선 신규 길드 컨텐츠인데요. 신규 길드 던전은 꿰뚫는 가시 고룡 티아라카라는 이제 길드 던전이 추가되고요. 길드 레벨 6을 달성하면은 추가가 됩니다. 주요 보상으로는 글라이더, 잊혀진 잔재, 비전서, 광희 칠흑 강화 주문서, 길드 망토 강화 재료, 찢어진 비급서 등이 있고요. 이제 15분 동안 그 길드를 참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 들어가면은 5분 동안 새끼용 처치 미션을 줍니다. 그래서 처치한 수에 따라서 강화 효과를 적용받는데 500, 1000, 1500마리 처치 시 이제 강화 효과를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남은 10분 동안 이 티아라카와 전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일정 시간 동안 범위 영역을 그리면서 상태 이상과 큰 피해를 입히는 이런 광역기 같은 걸 쓰기 때문에 컨트롤로 이제 피할 수 있는 레이드 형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지만, 메인 탱커로 이제 어그로를 끌 수 있다 치면은 메인 탱커가 앞을 보고 나머지가 뒤에서 때리면 아마 크게 어렵지는 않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길드 망토입니다. 길드 망토 역시 레벨 6대 해금이 가능하고요. 길드 망토에는 이제 마크나 패턴, 색상 등을 좀 변경해가지고 길드 고유의 망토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길드 망토는 이렇게 또 강화가 가능하고요. 강화하면은 이제 수치에 따라서 능력치가 상승합니다. 강화 재료인 털실뭉치 같은 경우에는 길드 상인이랑 길드 던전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신규 무기 외형 추가인데요. 신화 등급 1종, 전설 등급 16종, 영웅 16종, 희귀 8종이 추가가 되는데, 이제 신규 외형이 추가됨에 따라서 보유 효과도 역시나 추가가 됩니다. 그리고 다음은 글라이더 획득 개선인데요. 신규 업적이 이제 추가됐어요. 장인의 비행공구 사용하면 15번 사용 시 영웅 글라이더 상자를 얻을 수가 있고, 120번 사용하면은 전설 글라이더 상자, 그러니까 천장이 생기는 거죠. 전설 글라이더 천장이 생겼는데 120회 달성 시 확정 상자를 주는 걸 보니 제가 봤을 때 장인의 비행공구에서 전설 글라이더 상자가 나올 확률은 1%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글라이더 상자 제작식이 추가되었는데, 영웅 글라이더 도전 상자는 희귀 글라이더 상자 4개로 얻을 수가 있고, 여기서는 희귀 및 영웅 등급 글라이더를 얻을 수가 있고요. 전설 글라이더 도전 상자는 영웅 글라이더 상자 4개가 있으면은 이제 영웅에서 전설 등급 글라이더를 획득할 수가 있는 상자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도제나 직공의 비행공구 4개가 아닙니다. 희귀 영웅 글라이더로 만들 수 있는 상자 4개를 말하는 거니까 착각하시지 않기를 바라시겠습니다. 자, 다음은 의상 관련 추가사항인데요. 3차 클래스 의상이 추가됐는데 가격은 1600에서 2000 다이아쯤으로 예상이 됩니다. 옵션 역시 최대 생명력 및 정신력 증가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이제 1차, 2차가 원래 그랬기 때문에 3차도 아마 가격은 비슷하게 가지 않을까 싶네요. 800, 1200이었으니까 3차는 1600 아니면은 2000 정도. 거기에다가 생명력, 정신력은 뭐 한 300, 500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의상 보유 효과 추가해서 이거는 다 33,000원 주고 살 수 있는 것들인데 33,000원짜리들을 구매를 하면은 보유 효과를 얻을 수가 있네요. 이제 추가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도 한 번 더 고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클래스 기술 밸런스 조정인데요. 모든 직업 스킬 데미지가 이제 상승 및 조정이 됐고요. 하지만 이제 데미지가 올랐다 뿐이지 어느 정도 상승했는지는 파악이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활이랑 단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스킬들이 이제 피해량이 증가해서 수혜를 많이 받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법봉의 경우에는 신규 스킬 신성방벽이 추가돼서 생명력이 10% 이하가 됐을 때 2초간 빛결정 상태, 그러니까 무적 상태가 된다는 거죠. 그렇게 무적 상태가 돼서 한 턴을 더 살 수 있게 해주는 스킬을 추가해줬습니다. PVP 하면은 힐러가 이제 너무 쉽게 죽어나가다 보니까 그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만들어준 스킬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은 PVP 기능 추가입니다. 적대 세력이나 많이 죽이러 다니는 캐릭터를 좀 추가해두면은 컴퓨터를 보고 있을 때 대처를 할 수 있게 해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처치시 메시지 기능은 원하는 메시지도 출력이 가능하지만 이제 이모티콘도 간단하게 이렇게 출력도 가능하게 해놔서 뭔가 상대를 조롱하고 싶다면 <laughs> 여기에다가 문구를 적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죽이는 이유, 죽인 이유에 대해서도 적어 놓으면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뭐 매너 모드를 키지 않아서 죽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음은 길드마크 10종 추가인데 전 서버 레벨 순위로 이제 소속된 상위 10개 길드를 대상으로 한 길드마크입니다. 이제 여기 소속된 분들은 각각 쓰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간지나고 좀 특별한 그런 거, 그 상위 랭커들을 위한 거라고 생각이 드니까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각종 편의성 개선인데요. 첫 번째는 마력 주입 개선입니다. 원하는 능력치가 최대 수치가 나올 때 이제 자동으로 멈추는 기능인데요. 한두 가지 옵션 저격할 때 사용하면 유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연금술. 연성진에서 원소를 그냥 해제했다가 장착해야 되고 이렇게 해서 옮겨야 되는데 그냥 바로바로 옮길 수 있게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연성진에서 변형 탭으로도 또 바로 이동이 가능하며 원소 마력 탭에서 이제 동일 속성 원소들이 어느 정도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지도 한 번에 볼 수 있게 개선이 됩니다. 그리고 원소 추출 아이템 사용 시 연출 역시 추가가 된 모습을 보여주네요. 그리고 글라이더 분해 개선. 영웅과 전설 글라이더는 더 이상 분해가 되지 않도록 되고 일반 희귀 글라이더 분해 시 보상이 상향됩니다. 의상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성별 전환해서 볼 수 있는 기능, 그리고 파티 던전 개선, 5인 미만으로 시작할 수 있게 개선이 되고요. 매칭이 완료되면 알림음이 뜨도록 개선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이템 표기 개선. 기간제 아이템인 경우 아이템 이제 아이콘 우측 상단에 시계 아이콘 표시가 추가되고요. 24시간 이내인 경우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 표시도 개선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이템 획득처 표기에서 어디서 이거를 잡으면 나오는지를 더 명확하게 볼 수 있게 개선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투 관련 기술 순차 사용 등록이 최대 15개. 이거는 그 정신력 회복이 딸리면은 스킬 사이사이에 평타를 넣어서 회복 수치를 좀 맞추거든요. 그거를 조금 더 많이 할 수 있게 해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정신력 소모 감소율이랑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율을 최대 80%까지 적용. 이제 90%, 100%까지 나중에 나올 컨텐츠들까지 해서도 막 90%, 100%까지도 가능할 수도 있는데 그거를 미연에 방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실 80%만 해도 어마어마한 수치라고 생각은 돼요. 그리고 다음은 전투 중 지도를 통한 거점 이동 불가. 격전지, 월드 격전지, 월드 던전에서는 이제 마을 귀환서만 사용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비전투 상태에서 환손검 빠른 반격 발동 시 전투 상태가 되지 않도록 탈 것 타고 이제 지나다니면서 내리는 것을 방지하는 패치고, 이제 미니맵의 연합원, 우호연합원, 적대 구분 표기 개선하는 것도 역시나 이제 그런 개선이라고 생각되네요. 자, 그 다음에 기타 개선으로는 나이트크로우 장비 및 모험가 장비 획득 메시지 삭제, 그리고 필드에서 맵을 보면서 순간이동 주문서 사용 가능 등 여러가지 개선이 이루어진 것을 볼 수가 있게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벤트입니다. 이벤트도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첫 번째는 오사칸 7일 출석. 신규 글라이더, 이제 호박 빗자루를 비롯한 여러가지 성장 아이템들을 주는 그 출석인데요. 아마 오사칸 호박 초콜릿 같은 경우에는 버프 혹은 경험치 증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신입훈련 두 번째 출석. 이거 같은 경우에는 나팔과 엘리기오 전용이기 때문에 이제 일반 서브 사람들은 그냥 아, 이런 이벤트 하는구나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수많은 낡은 비행 부품 및 성장에 도움이 되는 아이템들을 2주간에 걸쳐서 상당히 많이 뿌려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오사칸 호박사탕 이벤트. 보스 토벌 후 지급되는 재료로 다양한 아이템 제작이 가능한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하루 3번 보스 토벌 전부 참여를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네요. 얼마나 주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거는 패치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루트비 훈련 지령. 이제 번땅 시간 충전 장치랑 탄생의 근원.
그리고 원소 추출 22회를 주는 건데요. 본땅 이벤트 끝나기 전에 최대한 전부 소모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기적의 연금술 지령, 원소 추출 및 원소 변형하면은 원소 추출기를 더 주는 이벤트인데, 이런 거 할 줄 알았으면 마일리지를 조금 아껴뒀을 텐데 상당히 아쉽습니다. 그리고 무기 외형 소환 및 합성 지령, 신규 무기 외형 추가에 따른 합성 지령 이벤트인데 200일 이벤트로 재도전권도 주기 때문에 이번에 전설 및 신화 무기 외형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거 이외에는 시즌 패스들이 있겠습니다. 이거는 한번 쭉 읽어보시고 여유되면 구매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상으로 10월 26일 패치 노트를 살펴보았습니다. 상당히 많은 패치가 있었는데 이 중에서도 조금 기대가 되는 건 신규 길드 컨텐츠, 그리고 글라이더 획득 개선, 뭐 한 이 정도가 있겠네요. 직업 밸런스도 상당히 궁금한데 어느 정도 이게 상승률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시간 나면은 그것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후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